오늘 우리는 전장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전술탄도 무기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그 중심에 서 있는 체계 중 하나가 바로 MGM-140, 흔히 ATACMS로 불리는 전술지대지 미사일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여기서 핵심은 전술입니다. ATACMS는 광범위한 전략 억제보다 국지적이고 신속한 전장 우위를 위해 설계된 무기입니다. ATACMS의 역사는 냉전 이후 전쟁 양상의 변화와 궤를 같이합니다. 대규모 병력 이동과 장기간의 포격전에 의존하던 전장에서 속도와 정밀성이 중시되는 현대전으로 무대가 옮겨가면서 기존의 포로켓 항공 자산과는 다른 방식으로 지상 목표를 타격할 수단이 필요해졌습니다. 그 결과물 가운데 하나가 바로 전술 탄도 무기 계열로서의 ATACMS입니다. 이 체계는 전장에서 지휘소, 보급선, 중요한 장비 같은 고가치 목표를 빠르게 무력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ATACMS의 핵심 가치는 즉시성과 정밀성 의 결합입니다. 우선순위 표적이 확인되었을 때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장거리 정밀 타격을 가할 수 있다는 점은 유동적이고 시간 민감한 작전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이 미사일은 보통 기동형 발사 플랫폼에 실려 운용되기 때문에 발사 지점을 신속히 이동시키고 자산을 분산 배치할 수 있어 전술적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다른 체계와 연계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정찰 자산이 표적을 포착하고 포병이나 항공 지원이 방어를 억제하는 사이 ATACMS가 최종 타격을 수행하는 식입니다. 또한 이 계열은 단일 모델이 아니라 임무에 따라 탄두 유형, 유도 방식, 사거리가 달라질 수 있는 다양한 변형을 지니고 있습니다. 일부 변형은 단일 대형 탄두로 요새화된 목표를 파괴하는 데 특화된 반면, 다른 변형은 분산 탄두나 다목표 타격 설계로 넓은 지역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지휘관에게 목표의 성격에 맞춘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전술적으로 ATACMS는 여러 방식으로 활용됩니다. 고가치 통신 지휘체계 제거, 탄약 보급 지점 및 병참 노선 차단, 적 포병과 미사일 발사대에 대한 선제 타격 등 전장의 결정적 순간에 투입되어 전술적 우위를 창출합니다. 현대전에서는 전자전 정보감시 사이버작전 등이 결합되기 때문에 정밀타격 능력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적의 행동 반경을 크게 제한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실제 발사가 이뤄지지 않더라도 억제력으로서 큰 효용을 발휘합니다. 물론 모든 무기에는 한계와 타협이 존재합니다. 전술탄도 체계는 고비용 자산으로 유지와 보급이 필요하며, 발사 시 흔적이 포착되면 상대의 보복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또한 법적 정책적 고려 사항도 중요합니다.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하려면 표적 정보의 정확성이 필요하고, 교전 규칙과 법적 감독이 명확하지 않으면 전략적 정치적 부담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전술탄도 체계는 여러 지역 분쟁에서 전장의 균형을 단번에 바꾸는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를 보유한 군대는 더 큰 작전 자유도를 얻는 반면 상대는 요격체계와 조기경보, 분산 위장 기동 전술로 대응합니다. 이처럼 공격과 방어의 기술 경쟁은 계속 이어집니다. 미래를 보면 전술 사거리 타격 체계와 정밀 타격 기술은 더욱 정교해지고 융합될 것입니다. 센서 네트워크, 인공지능 기반 표적 식별, 네트워크 중심의 지휘 통제와의 결합은 타격의 속도와 정확성을 높여줄 것입니다. 동시에 전자전 사이버 공격에 대한 내성과 민간 피해를 줄이기 위한 법적 규범적 장치에 대한 요구도 커질 것입니다. 향후 발전은 단순한 폭발력 증대보다 의도한 목표만을 정밀하게 제압하는 정밀성에 더 중점을 둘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점은 무기가 단독으로 전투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ATACMS 같은 체계는 정보, 지휘 통제, 정찰, 그리고 다른 전력과의 결합을 통해 비로소 그 역할을 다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무기를 도입하거나 운용할 때는 기술적 능력뿐 아니라 전체 전력 구조, 전술교리, 그리고 윤리적 고려까지 함께 숙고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내레이션을 마칩니다. ATACMS는 빠르고 정밀한 타격을 가능하게 하는 도구로서 전술적 선택지와 억제력 측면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지만 그 힘에는 반드시 책임과 한계도 따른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정보 우위의 중요성입니다. 정밀 타격 무기의 효율성은 단지 탄도와 폭발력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정확한 표적 정보, 실시간 감시 능력, 정교한 지휘 통제 체계가 결합될 때 비로소 기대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술탄도 체계를 운용하는 편에서는 정보전과 전자전 능력, 정찰 자산의 확보가 무엇보다 우선시됩니다. 또 다른 관점은 억제 전략으로서의 역할입니다. ATACMS 같은 체계는 단순히 타격 수단 그 이상입니다. 보유 자체가 적의 행동을 제약하고 특정 군사적 옵션을 포기하게 만들 수 있는 억제적 기능을 합니다. 이는 정치 군사적 협상에서 잠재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억제력은 신뢰성과 명확한 지침이 동반될 때만 실효성을 가집니다. 인도적 법적 측면도 잊어선 안 됩니다. 분쟁 상황에서 민간인 보호는 국제법의 핵심 원칙 중 하나이며 정밀타격 체계의 운용은 항상 그 틀 안에서 검토되어야 합니다. 표적 선정, 교전 규칙, 공중지상 감시를 통한 민간인 피해 최소화 절차는 기술적 능력만큼이나 중요합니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윤리적 판단과 법적 책임은 사람의 몫으로 남아 있습니다. 또한 방어 기술의 발전 역시 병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요격 미사일, 조기경보망, 전자전 수단, 그리고 분산 은닉 전술은 정밀 타격의 위협을 완화하기 위한 주요 수단입니다. 공격 측과 방어 측의 기술 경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이는 군사 기술 발전의 자연스러운 흐름이기도 합니다.